즐거움엔 끝이 없다.
즐거움의 시작.
BTS.
뽀뽀는 살며시 하는 거고 키스는 약간 아.
역시 혀의 유무죠.
다시 하자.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배웠습니다. 혀의 유무래요. <laughs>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아 누가 표정? 아니 근데 아 잠깐만, 나는 얘기하고 싶은 게 제가 마피아 분명 확실한 것 같은데 제 죽이면 재미는 없어질 거야.
진짜 확실해.
마지막에 죽이자, 마지막에 마지막에 쟤 죽이지 마.
예.
경찰 죽여야지 왜 이런 거지?
얘가 경찰인 줄 알고 모르잖아 아무도.
경찰이 누군지 몰라.
아, 너 바본데 너 마피아 죽어볼래? 아, 마피아 너 죽어볼래?
아, 브라지아, 브라지아, 아, 프라...
브라자요?
아, 프리지아네요, 프리지아.
네. 뭐 진심이 나왔네요, 방금.
아, 무바르디아.
이게 왜 이래? 네, 브라지아.
아, 프리지아를 잘못 봤네요, 제가. 네. 아, 죄송합니다.
당황했네요.
네, 뭘 보시고 다니는 건지 정말 궁금하네요.
아, 네.
네, 조만간 방탄소년단의 온 무대도 지켜봐 주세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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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조금만. 모두 모두 놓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
공공의 힘을 보여줘.
와! 대박이다. 대단해요. 진짜 대단해, 대단해.
양궁에 소질이 있었네.
그러니까요.
왜 랩으로 선택했디야?
어, 태형 씨 잠깐만요.
와, 야, 벨트 뭐야? 벨트, 벨트 엣지 봐.
벨트 포인트 뭡니까?
어, 잠깐만.
아,
요즘 씨 그거 선물 할 때는 그거 아니에요?
요즘 벨트가 길게 나와서 이렇게 약간 하면은
멋있는데?
와,
야, 벨트, 벨트 사이즈 안 줄인 거 아니야?
역시 그 뭐냐 그 사극에서 무사 역할 맡은 사람 다릅니다. 야, 칼 뽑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칼은 많이 배웠지만 드라마에서 칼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한번 뽑아주세요, 칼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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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많이 빨개졌는데 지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저, 네.
진씨 이거 보십시오.
아니, 아니. 자, 보여주시죠. 보여주시죠.
자, 여러분. 자, 이게 차력쇼. 자석인가요? 여러분. 사실 사실 여러분 고구마처럼 보이는 것도 접시의 일부입니다.
진영.
그래, 내가 깔 아, 지금 막 이런 이런 소소한 재미 어때요?
진영.
웃음 점수 십 점 드리겠습니다.
역시, 역시 유쾌한 형이야.
저희는 첫 번째로 위생, 두 번째로 위생.
위생.
이 팀은 첫 번째 뭔가요?
청결.
청결, 두 번째.
접착력이죠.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일곱, 나가면 안 돼! 어, 스물일곱.
얘는 발바닥도 근육으로 돼 있냐?
봤어요, 방금?
발바닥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야, 야, 방금, 방금 나 펌프하는 줄 알았어요.
어, 정국 씨. 정국 씨, 과도한 운동 유도입니다, 이거.
아유.
스물여섯 개입니다.
알았어, 인정합니다.
아우, 아우, 야.
지금 아픔 잘 참을 수 있어?
사랑해. 야, 뭐야? 네 개 캔디 뭐야? 네 개 캔디 이마. 사랑해. I love you.
저희 원래 발은 포인인가요?
아, 여기는 신경 안 써도
돼요. 아, 신경 안 써요?
어, 포인 스펠링이 뭐죠?
P O I N. 포인. 포인.
근데 맞는 거 아니야, 근데? 나도 웃고 있는지 모르겠어.
나도, 나도 몰라. 아, 일단 포인이 영어가 아닐 수도 있어.
아, 그러네.
한자가.
아, 그러네.
무슨 한자야.
일본어, 일본어. 일본어, 일본어.
아니, 뭐. 어야, 심리적 좋아서. 꺾을 포에 뭐 다리 있자냐?
사람인 사람인.
형.
볼링은 혹시 무슨 한자죠? 볼링볼에 링가링?
태어나서 사람을 때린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잘 때리네요. 가끔 나한테 기대도 돼. 네가 나한테 떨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널 계속 좋아할 거야.
일본 분이세요? 제일 교포세요 혹시?
가끔 나에게 기대도 돼. 나한테서 떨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해. 계속 좋아할 거야.
집에서 이 채널을 위해서 티비 하나에다가 얼마나 많은 쟁탈전이 벌어집니까?
아,
아빠 소파에서 주무시고 있을 때 딱 옆에 가서 음 리버스 틀려 그러면 바로 나와.
아빠 안 잔다.
네. 그런데 그 정말 그 수백 개 채널 중에서 베스트 채널. 이거는 정말 큰 거거든요.
야, 잘 봤다 둘이.
BTS 여러분.
아빠 안 잔다.
아빠 안 잔다.
하지만
오늘 리허설 끝나고 나서 어제 오늘 태형이가 정국이한테 진짜 많이 혼났어요.
야, 종가 명대사 하나 있잖아.
그래, 명언 명언 해줘.
어, 똑같이 한 번만 해요. 한 태형.
그래 그래.
응? 리허설을 왜 하는 건데?
왜 하는 거야?
공연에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 개가 벽 보고 뭐라고 하시는지 아니 뭐 뭐 개가 개가 벽 보고 뭐라 하시는지 아니 개가 벽 보고 말 똑바로 안 할래? 개가 벽 보고 뭐라 하는 줄 아, 아십니까? 월월. 아씨, 타이밍 놓쳤다.
이름이 뭐야? 불백?
아니, 색깔이
불고기 백반이야.
불백이요?
불백이요?
아, 저, 저렇게 적겠어.
차라리 컴백이 낫겠다. 불백 불백 뭐야?
색깔 색깔 적어.
아, 색깔을 적어놓은 거야. 블랙이야.
얘는 검정이고 얘는 갈색이에요.
요거트 냄새 나는데?
어, 어, 어. 야, 왜 아직도 똥트를 해? 왜 꽁트를 해 갑자기?
신랑 김석진.
어? Is this mic? Yes. 아, 여러분. 아, 여러분.
뭐야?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 아니요!
황소개구리에서 들리십니까? 아, 황소개구리야? 네. 아, 고라니 울음소리가 진짜 무섭습니다.
아! 진짜? 진짜? 고라니가?
어떻게 다시?
거의 아! 이러고 진짜, 진짜 그게.
오늘 막방입니다.
네.
네, 그래서 막방 소감 여쭈고 싶어서 데리고 왔습니다.
음. 음.
한마디 해주시죠.
저는 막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합니다. 왜냐면 우리 막방 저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항상 여러분들 곁에 있고, 여러분 저는 막방이 아닙니다. 저는 막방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정신 차려요. 마지막 방송 맞아요?
<laughs> 그래요?
마지막 방송 맞아요.
아이큐가 가장 높게 나온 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학교에서 쳤던 게 백사십팔이 나왔어요.
와우.
가장 높았어요.
나도 컨디션만 좋으면 한 백사십 정도 나올 수 있나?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날이잖아요. 내가 인생에서 와 오늘만큼 컨디션 좋은 날이 없다.
진짜 완전 진짜
와 진짜 오늘 미쳤다. 나 오늘, 오늘 뭐 해도 된다.
오늘 화양연화다 그냥. 그럼 한 백사십 정도는 되겠지?
한 백삼십 정도 나올 수 있어.
백삼십? 아 그럼 다행이네.
감정 잡죠? 예.
처음이야. 처음이야.
너무 가볍네요.
아까 그 일본 버전 좀 무겁게.
무겁잖아요. 처음이야. 네. 누군가 이렇게 했잖아요, 일본 톤은요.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시작.
처음이야. 누군가를 이렇게 좋아하게 된 거. 세상이 세상이 적으로 가득해도 사랑하는 여자 정도는 지켜낼 거야. 그래도 넌 내 여자니까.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야, 어, 술통이 점점 들어가고 있어요. 어, 힘들어. 아, 어, 랩몬의 잘 봤습니다.
메소드 연기 잘 봤습니다.
얘가 이제 눈을 떴어, 드라마에.
어, 어.
아, 연기 눈을 떴네.
다른 녀석을 좋아하게 되면 용서하지 않을 거야.
고기 먹다가
저 오빠가 약간 이상한 사람 같아요. 약간 오이라 같은데. 아, 좀 먹어 이제. 야, 그냥 좀 먹어.
나 이게 왜 이래? 아, 좀 먹어라.
야, 너 가지고 이거 반지?
형. 지구 어딘가에 있을 거야.
나의 호비가 준 향수 아직도 가지고 아직도 쓰고 있는데.
너 근데 나 뭐 줬냐?
아, 나 그 반지 그거 한 일주일 만에
가방.
어... 정국이는 제가 두바이에서 선물 줬는데 두바이에 두고 왔습니다.
형! 아니요, 아니요, 전 일주일 꼈어요.
제 마음속 아직도 있어요.
내가, 내가 저 멘트까지 정확히 기억해. 정국이가 어? 이거 되게 이쁜데 이거 내 작업실에 그, 그 아, 책상 위에 둬야겠다라고 딱 얘기하고 내가 다음날 정국아 챙겼어?
아, 맞아, 맞아.
어? 형! <laughs> 책상 위에 두고 왔어요.
두바이에 작업실 만들었니?
너 지갑 있어?
제가 아까 그 진영이 가져왔잖아요, 제 거.
지갑 찾았어? 아,
지갑 <laughs> 진영이 가져갔다고요? 내가 몇 번 하면 얘기해요, 형님. 좀 들으라고요, 형님.
일, 뭐야, 그건 일기는?
일기장은 제가 못 찾았어요.
오케이, 일단 지갑 찾았어. 너 지갑 찾았어?
장난아! 와 이러노? 없다고! 진영이 가지고 있다고! 그만해라!
자, 이제 치울까? 야, 그만 먹자.
아, 아, 정말 그만, 아, 그만 먹, 그만 먹.
적당히 먹어라.
아, 정말 그만, 그만 먹, 그만.
야, 칩시다, 칩시다.
아씨. 뭐냐 이거?
안 되죠. 왜 이게 막혀 있어요?
왜 장갑을 막아놓은 거예요?
선생님, 이 장갑은 왜 막혀 있는 건가요?
야, 내 속도 막힌다, 인마. 나 혼자 하고 있잖아. <laughs> 왜 나한테 이 둘이 붙은 거야?
아, 이게 이게 방탄소년 아니에요. 아, 이게 이게 방탄소년단이에요.
아, 요거 읽으면 방탄소년단이에요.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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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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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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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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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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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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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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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shark everybody sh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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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너 치우자 와.
여기 봐, 받았어 이거. 자, 이게 삼 층은 쌓였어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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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디서 났어? 진짜?
좀 약간 무서운 게 뭐냐면 처음 보는 집에 들어와서 춤을 추고 막 퍼포먼스를 해야 되니까.
형, 무서울 거 없어요.
이런 집 이런 집 괜찮잖아.
집은 괜찮지. 근데 들어가서 이야기 할 수 있겠어?
아, 저는 굉장히 친절한 여자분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도 저도
한번 보여줘요. 맛보기 맛보기. 오, 육, 칠, 팔.
One last lonely girl. Yeah, good.
맛보기죠. 맛보기도 아니야. 그냥
아니, 맛봤어. 아니, 간 봤어.
간 봤어.
살짝, 살짝 까먹었어.
그 여자를 꼬시겠다 이거죠.
그거 나오면 어떡해요?
그러면 음. 사랑과 전쟁 찍는 거지.
맞아야죠 뭐.
사, 사, 사 주 후에 뵈야지 뭐.
지민의 휴대폰 연락처 티읕의 첫 번째로 저장된 이름은?
아, 퀴즈 먼저 맞힌 간식이 또.
다 같이 맞춰봐야 돼요.
아, 그래요? 아, 정말요? 그럼 제가 맞추겠습니다.
뭐죠?
아니, 넌
아, 아니 아니 안 되지. 첫 번째로 저장된 이름은?
음.
티읕.
맞춰보세요.
티읕.
정답.
정답.
태태?
태태? 태태가 뭐야?
태형. 태형이
아, 별명 태태.
내가 아니야?
아니에요.
태, 태진아 선생님, 태진아 선생님.
아니 아니 아니.
타이달러 사인.
어, 해외 아티스트까지 나옵니다. 네. 제가 영어를 못해서.
아,
태, 태형이랑 관련은 있어요.
어, 진! 진! 태형이 아버님.
아, 맞아요. 아, 제가 태형이 아버지 번호가 있거든요.
오. 연락 자주 하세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제가
왜 했는지
아,
아, 나 짧어. 나 호흡 짧어. 나 그래서 건강검진 말할 때도 이거 하 할 때 나, 나 진짜 웃겨. 건강검진 할 때. 사실, 김, 사실 아니다. 더 빼자. 더 빼자.
야, 나 건강검진 할 때 삼 초 나왔다고.
아니, 그거랑 발성이랑 또 다르니까.
영어 이름으로 자기 이름을 다시 한번 지을 수 있다면 J-Dog, Young Kim-min, Young Kim-min, Moni,
Yeah. Moni, yeah, it's so cute.
Good morning. I want to get cute, so.
Justin Seeger.
Justin Seeger.
아, 아 부끄럽다. 아, 아,
와.
왜, 왜, 왜? 무슨 일 있었어? 뭐 안 좋...
아, 저, 자, 센스, 센스 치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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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일 대일입니다.
센스 치죠. 일 대일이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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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웃겼어? 웃겼어, 이거?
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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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웃어?
어?
웃겼어?
아니, 내가 모르는 거니까 웃기네.
뭔가요?
아, 잠깐. 아까 아까 네 영상만 나눠줬네. 아니.
아, 후반부에 기가 막힌 애드립 하나 있었는데 정국이가 뺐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이 곡의 모든 디렉은 정국이가 봤어, 사실. 진짜 진짜로. 정국이가 다 이런 거 이런 거 놓고
진짜 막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애드립 막 이렇게 엄청나게 해놨는데 그 다음날 가보니까 아, 이거 정국이가 안 된다고 해서
다 싹 빼버리는. 이 곡의 프로듀스 거의 뭐 정국이었지.
그 애드립 버전으로 하나 내자.
어, 어, 뭐 어, 어떤 어떤 애드립인데?
진영의 폭풍 애드립 버전. 엄청 큰 고하이의.
아, 맞아. 엄청난 거 하나 있었는데 그 두 시간 동안 했는데 정국이가 다음날 빼버렸어요. 아,
그 프로젝트가 살아있으면은 언젠가는 꼭.
네, 공개 마음 아파지.
아, 라이브 때 한번 보여줘요 나중에.
아,
기회 있으면.
맞아 맞아.
못할 것 못할 것
라이브는 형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저는 약간 그런 생각했어요. 세트가 움직였으면 되게 재밌었겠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레벨이 이러면서 뭔가 움직이면서 가면은 예.
갑자기 막 공중에 올라가고.
너무 가고 그래서 한 바퀴 돌고 다시 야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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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하늘로 계속
올라가서 안 내려와. <laughs> 잭과 콩나무야.
그 다음 이제 스카이다이빙 하면서 진영 마지막 애드립.
내려가는 거지. 좋은 무대다.
이렇게 끝나게 되는.
핸드 들고 못하겠네.
예.
자, 자, 제가 한 곡을 마지막 한 곡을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거를 맞추면 돼요. 자, 맞춰야 돼요.
네.
내가 널 보면 되는 거지?
응?
네가 하는 거 보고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화면 봐. 나 화면으로 갈 거야.
빨리 해! 뭐해, 빨리 하라고 빨리.
아니, 전, 전주라고.
전주라고! 전주 왜 이렇게 기냐고!
아니, 전주라고. 알았어요. 바로 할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시간이 없다고, 시간이.
같이 하트나 만들고 끝내시죠.
네.
어떤 하트인지 알고 계시죠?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바이바이.
Good night.
Good night.
그럼 마지막으로 오직 쇼음악 중심에서만 볼 수 있는 소장각 백 퍼센트 캡처를 부르는 방탄소년단의 포즈 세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와, 와, 저도 지금 바로 소장할 뻔했어요.
네.
축하합니다.
최고의 프로듀싱 능력을 보여준 아이돌 스타는 슈가입니다. 소란의 노래 오늘 취하면을 프로듀싱하며 음악적 깊이를 과시한 바 있죠. 축하합니다.
어, 감사하고 어, 네, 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네.
아, 컴백하니까 아미도 보고 아, 좋은 무대도 하고 아, 누이 보고 매부 좋고 꽁 먹고 알 먹고 누이 아, 아 님도 보고 뻥 떴다고 나이스!
네, 이번 앨범 준비를 아주 열심히 하셨다고 들었는데 신곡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떤 노래 어떤 노래?
자, 갑시다.
자, 고엽의 이제 네. 뷔 파트입니다.
아, 어.
난 왜?
웬 난인데?
미안합니다.
아, 좋아.